A마크도 칠게요. A마크 어벤. 아, 깝샷. 누구, 저 쉬고 있어? 빡태? 빡태랑 놀아야겠다. 저기는, 형들, 저기는요, 저기 누구야? 수영이는 뭐합니까? 오케이, 잡았고. 그럼 빡태 불러서 놀까요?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전화 걸고 있잖아, 이 개새끼들아! 아, 전화 한번 걸어볼게요.
왜?
빡태씨, 바쁘세요?
하나도 안 바빠요?
그러면 저랑 해적섬에서 놀래요?
혼자 노세요.
아, 왜요?
해적선 재미없어요.
뭐 지금 정 많아요.
저 거기 가면 골든왕 따라와요.
아, <clears throat> 그냥 한번 놀아보죠. <laughs> 골든한 거면 다른 데 가고.
아까 우리 동생들 있나 한번 보고 갈게.
알겠습니다. 전화 주세요.
네.
냉냉. 오케이. 자, 일단 전화 걸었고요. 골든한 캐릭터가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주나 보네, 빡대한테. 그니까. 다시 가자. 나 하나 봤는데 방금. 아, 이 새끼 눈빛 빼라는 거 보소. 막피가 아니라 투망피를 하는구나. 여기서 뮨 받고 오네. 딱 보니까. 여기 어디서? 라바죠? 라바는 아니고 켈라 A만 잡으면 되는 거고. 아, 적혈 마크만 딱 되어 있으면 진짜 좋겠다. 아, 너무 찾기가 너무 어렵다. 레드. 아, 이실이고. 아, 왔다. 애들 왔다. 한 새끼만 와. 한 새끼만. 한 새끼씩 와. 한 새끼씩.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, 니들은. 아, 졸라 많이 오네, 진짜. 아, 진짜 떼거지로만 다니네. 애들은 무슨 다 떼거지야. 빡태가 직만 잘 주면 제가 누가 적인지 아니까. 누가 나 쳤는데, 방금?
라스트처리님 별풍선 10개 다이아나이.
와, 100만 와우, 씨. 빡태 해적섬이에요? 빡태야.
예, 창현 씨.
나 저기 뭐야, 너희 디코가 있어, 따로? 아니면,
여기 디코가 그 마스터 서버인데 여기 일단 북쪽으로 들어와 보세요.
북쪽이요? 확인이요?
네, 북쪽이요.
전화 안 끊고 해야 되는 거 알지?
네, 그냥 들어오세요.
나, 저 파티 해봐. 저기 고슴더지라고 우리 힐 주는 친구 있거든? 야야야야! 야야야! 개새끼야! 야! 야! <laughs> 잠깐만! 아! <laughs>
내가 모래서님 별풍선 10개 다이아나이.
이 개새끼.
부주는 잘하는 거였네 히히으.
아! 빡태 이 개새끼야! 아니, 빡태예요, 이거. 얘가 빡태예요, 빡태. 빡태 이 개새끼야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창현 씨 오셨습니까?
<laughs> 개새끼.
예.
<laughs> 어디에서 죽었어?
<laughs> 야, 이 새끼야!
<laughs> 아니, 어디에서 죽었는데? 아까 나 적 한 명 죽은 것 같은데?
네 옆에서 네 옆에서 죽었다.
내 옆에서 죽었다고?
그래, 네가 죽였잖아.
내가 죽였다고?
아.
아까 적이었잖아, 재홍아. 야, 황금 뭐야, 이거? 야, 먹자 당했어.
야, 귀신, 내 쪽 와봐. 애들 귀신, 여기 있네, 여기.
어디?
내 쪽, 내 쪽.
몇 번? 몇 번?
이거 몇 번이야? 4번, 4번.
아, 저기 방 같은 거.
4번 어디 있는데?
안녕하세요.
어디?
어디로 갈까요?
동쪽에서 12시 있고, 지금 여기 풀파야.
빡태야, 나 파티 좀, 파티 좀. 아, 풀파야. 그럼 나 타겟 뭐?
일단 따라와.
알았어.
동쪽에서 12시로.
오케이. 나 동쪽에서 12시긴 한데.
여기 지금,
맵에 보면 그 방 같은 거 하나 있어요. 방 같은 거 하나.
맵에서 보면 방이요. 아, 방, 아, 네네. 오, 찾았다. 악마 돌킹.
아툰데이, 아툰 저기잖아. 아툰데이.
오케이, 아툰데이.
어.
여긴가? 여기 아닌 것 같은데? 여기? 여기? 여기 들어간다. 이 형 따라가야지. 여기 아닌데? 방 안에 있어? 오, 찾았다. 오, 있다.
아, 방 바로 옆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다, 찾았다.
이거 나야. 구라학교 때리지 마.
찾았어. 일로 와, 일로 따라다녀, 여기. 악마 더킹 보고 따라다녀, 악마 더킹.
더킹, 오케이. 오야, 잠깐만, 야, 누가 때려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살려주세요.
치지 마, 치지 마.
살려주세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.
아니야, 아니야. 참어, 참어,
살려주세요. 잘못했어요. 존나 무섭다.
참어, 악마 더킹 따라다녀, 악마 더킹.
예, 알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똑바로 안 따라오면은 갑자기 칼질할지도 몰라.
시키는 대로 할게요. 아, 네네네.
나 책임 못 진다.
여기 있다. 왼쪽.
오케이, 징 찍어주시고요.
이 형들 너무 빨라, 지금. 이걸로 바꿔야겠다.
귀신 있다, 귀신. 귀신 사체.
귀신 자체.
판도라.
바로 한 대도 안 때렸는데.
<laughs> 저도 때릴 수 있죠? 다른 캐릭터도. <laughs>
하루이미나님 별풍선 10개 다이아나 있다. 잘 좀 해봐.
뭐야? 오! 잠깐만요. 뭐 걸렸어요. 잠깐만. 이거 뭐야? 다클, 아, 야, 하지마.
뭐 걸렸어?
하지마! <laughs> 걸지 마.
아니, 뭐 걸렸는데?
아, 자, 뭔가 몰라. <laughs> 어두워, 지금.
창현아, 왜?
아무것도 안 보여. 잠깐만. 니들 뭐 하고 있지? 잠깐만. <laughs> 왜 나 따라와? 잠깐만.
아니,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
아, 나 따라오지 마. 잠깐만.
갑자기 왜 그래, 너 혼자?
아니, 뭐 해줘요?
아, 잠깐만요. 아니,
아니, 청구야, 뭐 해줘?
아니야, 아니야.
아, 말만 해, 뭐 해?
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어요.
혼자 왜 그래, 창현이?
하지 마세요. 아, 잘못했어.
아, 혼자 창현이 왜 그러냐고.
하지 마세요.
이거 말만 해요. 뭐
이유를 말해.
아, 하지 마세요.
해줄게.
하지 마세요.
어.
하지 마세요.
아니, 그러니까 창현아, 왜 그래? 이유를 말해봐.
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저 따라오지 마세요. 제가 따라갈게요. 아, 아니야. 잘못했어요.
<laughs>
하지 마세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
근데 여기 저기 없다.
맵이 너무 넓고. 사냥터도,
여기 사냥터도 뭐 사냥도 재미없고.
따라가야 돼.
하이 아니야.
대포 하이는 뭐야?
하이, 그니까, 아까 하이 죽이지 않았냐, 근데? 하이 어쩌고저쩌고? 하이리치, 대포10의 하이리치. 대포10 맞네, 하이. 얘네다, 얘네. 하이. 하이포도.
하이 죽여.
턴 걸어서.
뭔데, 얘는?
오케이.
하이키.
오케이, good. 와, 녹이는 거 봐. 와, 졸라 무섭다.
오른쪽, 오른쪽, 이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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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애들 왔다. 애들 왔다.
왔다, 왔다, 여기 왔다.
히드라.
얘네 맞아?
아,
에이스마크?
얘네 맞아, 얘네 맞아.
맞아.
얘잖아, 아수라.
다이.
12시에 생률.
히드라. 칼.
오케이, 베르.
켈라 용대가리 저것도 저긴가?
저 모르겠어요. 12시다. 막타 나이스. <laughs> 막타 감사하고요.
이실서버 난 처음 봐.
뭐야? 하지 마세요.
뭐야?
<laughs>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박태야, 네가 지금 덕 저거 뭐야? 어떤 캐릭이야? 핫왕이야?
하드왕.
핫왕.
나 칠라 그러지?
아니야. 나 이따가 한 번만,
혹시 나 치면은 바로 1초 순삭 당할 생각해?
나 한 번만 이따가 그거 한 번만, 내가 한 번만 너 때려보면 안 되냐? 그리고 네가 한 번만 나 때려줘 주면 안 돼?
안 돼.
아이씨.
안 돼.
알았어.
<laughs>
한번 맞아보고 싶어서. 용급 캐릭터는 어느 정도인지.
아니야, 아니야. 아, 별로 하고 싶지 않아.
아이씨, 알았어.
<laughs>
쫄아. 야, 나 지금 존나 쫀 거 알지? <laughs> 존나 여기 뭔가 일진 형들이 저기 뭐야, 야 따라와, 이거 그 느낌이야.
어, 잘못 보이면은 큰일 난다, 여기서.
이거 좆될 것 같다 진짜.
나 못 말려, 여기.
알았어.
어.
<laughs> 죄송합니다.
예.
여기 도봉산 PK 마크 됐어.
오케이, 확인.
도봉산? 맞네.
나이 좋아서 PK니까.
근데 정 맞지?
네, PK 마크니까.
우리 마피아하는 거 아니지, 지금?
아이, 마피아 할 것은 구라오케부터 죽였지.
그렇지.
<laughs> 아까 죽였잖아요. <laughs>
아, 적인 줄 알았어, 아까는 진짜.
0.2초권 당해서 진짜 진심으로 다크엘프가 갑자기 나한테 달려오는데 저거 뭔가 순간이동하고 오고, 와 존나 쫄았네 진짜. 그거 뭐야? 막 캐릭터 다 뛰어넘던데?
뭐야.
와, 나 개 쫄았네 진짜.
뭐, 여기 이실서 뭐야? 레드마크? 이실 레드 저기래 있지?
이실 레드 저기.
왼쪽, 왼쪽, 왼쪽.
이실레드. 가는 중.
아이 와, 저 도펠갱어예요. 도펠갱어 형님들. 네. <laughs> 도펠갱어 형님이래. <laughs> 씨. 귀신 있다. 대포에.
어.
오케이, good job.
야, 근데 진짜 막피가 해적선 와가지고 썰자 하면 대박이겠다, 여기.
그치, 다 죽일 거 아니야? 이 어차피 다 그거 아니야. 완전 그거네. 무너진 섬이네. 무너진 섬.
아니, 애들 없는데? 얘네 왜 놀러도 안 오냐?
음. 옆에 구라오케 자꾸 죽이라는데?
<laughs> 아, 하지 마세요.
어? 아,
하지 마세요. 이상한 거 자꾸 걸지 마세요. 뭔지 모르겠지만. 와, 무섭다. 와, 하지 마, 제발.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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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
구라오케 자꾸 거슬린다는데?
아, 잠깐만요. 이상한 거 걸지 마세요. 따라가고 싶어요. 발 걸지 마세요. <laughs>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사라졌어, 다 지금. 형들 어디 계세요?
알아서 찾아오세요.
아씨.
하루이미나님 별풍선 10개 다이아나 있다.
찾았다. 찾았다.
야, 이 정도면 너무 없다. 힘들다, 힘들어.
네.
어,
마무리 할까요, 그러면은?
네.
너무 없어.
잠깐만. <laughs>
내.
아, 잠깐만, 리니지 튕겼어, 이 씨발.
마무리하자, 이제. 오케이.
리니지 튕겼어.
수고하세요.
아, 내라면서요. <laughs> 형.
리니지가 꺼졌어, 리니지. 리니지가 꺼졌어. 디코에서 추방당했어. 디코에서 추방당했어. 씨발. 빵태 개새끼. 자, 형님들, 저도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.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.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아, 씨발, 진짜. 와, 개농락당했네.